자, 제가 최고의 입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인시티에 아주대병원이 예정을 하고 있다. 다들 아실 겁니다. 한신더휴는 도로 하나 사이로 아주대병원과 한신더휴가 위치를 하는데요. 병원과 딱 붙어 있는 것도 아닙니다. 아파트와 아주대병원 도로 사이에 근린공원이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소음의 완충 역할을 해줍니다. 브레인시티에서 핵심적인 시설이라고 할 수 있는 아주대병원 바로 옆에 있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분명한 장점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단지 내에 초등학교가 예정하고 있고 또 유치원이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한신더휴의 단지 설계를 봐도 학교 가는 길이라고 해서 단지 중앙에 학교로 통할 수 있는 단지 내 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을 통하게 되면 어디에서든 학교를 접근할 수 있는 뛰어난 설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아이들 안전 통학로 확보되는 거고요. 단지 내에서 바로 학교로 통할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거 자체만으로도 굉장한 메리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벌써 이 두 개만 봐도 메리트가 확실하죠. 브레인시티에도 학교를 품은 아파트가 많긴 하지만 그거에 플러스 안전 통학로와 아주대병원이 바로 옆에 있다는 이 메리트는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단지 주변으로 문화시설과 또 근린생활시설이 바로 또 붙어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한신더휴 같은 경우는 브레인시티 중에서도 가장 젊은 층, 은퇴 후 노년층까지도 살고 싶어하는 그런 아파트가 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수요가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거주 만족도 뿐만 아니라 오구 타입 소형 평형이 있기 때문에 아주 젊은 층부터 뭐 일 인 가구, 신혼부부, 그리고 아주대병원이 옆에 있기 때문에 병원 접근성을 고려하는 은퇴 후 노년층까지도 한신더휴는 수요층이 있습니다. 내가 직접 실거주해서 살게 되는 만족도 또한 높을 거고요. 이미 그래서 오구 타입 같은 경우는 거의 끝났다고 봐야 돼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아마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거기 때문에 투자, 실거주 하실 분들은 오구 타입부터 먼저 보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오구 타입은 저층과 고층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오구 타입은 다 나간 걸로 알고 있어요. 물론 아주 극소량 있을 겁니다. 뭐 계약했다가 취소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고, 다 나갔다 하더라도 뭔가 여러 이유로 인해서 하나 둘씩 나오는 세대들도 분명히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일단 문의를 해 놓으셔야지만 잡을 수 있는 세대입니다. 전화 주시면 그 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한신더휴 설명드렸고요. 오늘 모델하우스 견본주택 한번 같이 보면서 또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부터 안방까지 다 보게 되면 영상이 굉장히 길어지기 때문에 간단하게 핵심적인 것들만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구 타입 집중해서 한번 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팔십사 씨 타입입니다. 현관에 들어서면 오른쪽에 팬트리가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이 그렇게 작진 않아요. 깊숙한 공간까지 있기 때문에 이 정도 팬트리면 넉넉한 팬트리 공간이다 보면 됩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도 화장실인데요. 화장실 굉장히 깔끔하죠? 비데나 수전 멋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은 일반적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붙박이장도 함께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작은 방인데요. 두 번째 작은 방은 넉넉한 편이에요. 침대 넣고 책상까지도 들어갈 수 있는 넉넉한 크기의 작은 방입니다. 거실인데요. 팔십사 타입 치고도 작지 않은 꽤 넓은 거실 공간입니다. 자, 거실에서 주방을 본 건데요. 주방도 넉넉한 편이죠. 주방은 블랙톤으로 고급스러움이 묻어나고요. 맞은편에 이렇게 팬트리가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은 뭐 이건 거의 방이다 싶을 정도로 굉장히 넓은 팬트리 공간이죠. 주방 바로 옆에 붙어 있는 거기 때문에 활용성이 아주 많겠죠. 이 부분을 많이 좀 좋아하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주방도 꽤 넉넉한 편이고요. 안방은요 넓은 편이고요. 베란다 공간도 넓기 때문에 다양한 활용도가 나올 수 있는 안방입니다. 안방 맞은편에는 또 드레스룸이 있고요. 그럼 드레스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신더휴의 포인트라고 보면 되죠. 드레스룸인데요. 엄청 넓습니다. 여기는 진짜 방으로 써도 될 만큼 그 정도의 공간이 나오는 드레스룸이기 때문에 행거나 또 장식장들을 더 넣을 수도 있는 그만큼 넓은 공간입니다. 드레스룸 쪽에 안방 화장실이 있고요. 자, 이렇게 팔십사 씨 타입 봤습니다. 그러면 오십구 에이 타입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 들어서면 오른쪽에 신발장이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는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또 있고요. 신발장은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면 안에 굉장히 화이트 톤으로 잘 되어 있고요. 복도에 들어서자마자 복도 팬트리가 또 있습니다. 작은 평수이지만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나온다. 그리고 작은 방인데요. 작은 방 하나, 두 개 다 텄습니다. 이렇게 트게 되면 넓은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작은 방인데 이거는 선택사항입니다. 터도 되고 막아서 방을 두 개로 쓸 수도 있어요. 선택하셔서 다양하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입니다. 거실 공간이 지금 오구 타입을 보고 있는 게 맞나? 할 정도로 넓은 거실 평수 나옵니다. 이렇게 소형 평수일수록 거실이 크게 되면 아이들이 있는 삼 인 가족, 사 인 가족 충분히 넓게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자, 이제 주방 쪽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크기 같습니다. 오구 타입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넉넉한 공간이고 또 주방 맞은편에 팬트리 공간이 있기 때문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구 타입 봤는데요. 주방 쪽에서 거실을 보는 풍경, 가족들이 모여있다 생각해 보시면 어, 오구 타입, 오구 타입 치고 꽤 넓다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자, 안방도 작지 않습니다. 넉넉한 크기 안방이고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공간까지 주어지는 한신입니다. 자, 맞은편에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드레스룸 공간 오구 타입이라는 점을 감안하고 보신다면 굉장히 넓은 수준의 드레스룸입니다. 이렇게 오구 타입 봤습니다. 정말 오구 타입 같은 경우는 모델하우스 한번 보고 나면 어, 계약을 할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 되고요. 투자까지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인기가 많은 평수이기 때문에 어, 사실상 완판이라고 보면 됩니다. 하지만 몇 개씩 나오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위에 번호로 전화 주시면 안내 가능하고요. 자, 이렇게 한신더휴 초등학교와 유치원 그리고 아주대병원을 품은 브레인시티의 최고 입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팔십사 타입 위주로 남아있기 때문에 선착순 초반이기 때문에 동호수를 지정해서 가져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하지만 늦으면 로얄층 세대들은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지금 현재만 생각하지 마시고 미래를 생각하신다면 만족도가 높으실 겁니다. 오늘 그럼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